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8장입니다. 8장 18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8장 18절부터 22절 로마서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로마서 8장은 성령의 세 가지 사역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앞서 보았던 1절부터 13절까지는 어떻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지까지가 기록이 되었고, 14절부터 17절까지는 어떻게 성령께서 우리를 양자로 삼으시는지, 다시 말하면 어떻게 우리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시는지, 혹은 하나님 자녀답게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이 양자라는 개념을 사실 오늘도 우리가 양자 그러면 어느 정도 개념이 있잖아요. 그렇죠? 당시 그레코 로마 사회에서 양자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공통적인 분모가 있겠죠. 유업을 이어받고 아버지의 권위를 이어받을 수 있는 적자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또한 히브리적 개념으로, 구약적인 개념으로 장자라는 의미는 무슨 뜻이냐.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설명할 때 이스라엘은 내 아들이요 내 장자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양자라는 것을 로마 사회에서도 의미가 있었지만 히브리적 개념에서는 양자, 즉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복에 참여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원가지였던 이스라엘의 그 복에 누구도 참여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모든 자들이 참여하게 되었고, 심지어 이스라엘도 온전히 누리지 못했던 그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어디에 나오냐? 9장부터 11장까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양자라는 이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한 내용이 로마서 9장부터 11장에 이르러서 이제 자세하게 설명이 되고 있고, 로마서 전체에서 가장 난해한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이제 18절부터 쭉 보시면, 특별히 19절부터 보시면 사도 바울이 성도와, 이전까지는 성도와 성령과의 관계를 이야기를 했다면 19절은 성도와 피조물, 다시 말하면 이 세상 만물, 자연과 관계를 지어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성도와 자연 혹은 크리스찬과 크리에이션, 크리스찬과 크리에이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오늘 우리가 읽었던 19, 20, 21, 22절에 함께 다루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19절을 보시면 피조물이, 다시 말하면 이 세상 자연이 고통하고 있는 건데 19절, 20절 성도들이 고통하는 것처럼 이 세상도 고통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19절, 20절, 21절 전반절. 그렇죠? 자, 그러니까 뒤집어서 말하면 지금 이 세상은 우리뿐 아니라 말 못하는 이 자연 만물들도 어떻다는 겁니까? 탄식하며 고통하고 있는데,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의 구원과 더불어 이 세상도 어떻게 된다? 구원을 받게 된다. 인간의 타락과 더불어 고통이 인간에게만 들어온 게 아니라 이 세상 만물에 들어온 것처럼 인간이 구원을 받게 되면 이 세상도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이 구원론과 개인적인 구원론과 종말론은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성도의 구원을 다루는 교리 구원론과 세상의 종말, 세상의 구원을 다루는 종말론은 관계가 있습니다. 관계. 깊은 관계가 있어요. 자, 우리가 구원받았죠, 지금. 현재 구원받았죠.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고린도전서 5장 17절입니까? 뭐라고 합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완전히 어떤 존재가 됩니까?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죠. 완전한 새로운 존재가 되죠. 자, 그런데 제 눈, 코, 입이 바뀌는 게 아니죠. 구원받은 자의 외모가 바뀌는 게 아니죠. 그 사람 그대로 어떻습니까? 속사람이 변화되는 것을 완전히 새롭게 바뀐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홀연히 변화될 몸을 가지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홀연히 변화될 몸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나의 아이덴티티가 사라져요? 아니면 나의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있는데 나의 속사람이 바뀌는 것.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더불어 우리의 몸도 신령한 몸으로 바뀌겠지만 완전히 지금 나의 아이덴티티를 상실한 완전히 다른 몸이 될까요? 아니면 이 아이덴티티를 보존하고 있는 몸이 될까요? 이 아이덴티티를 보존하고 있는 몸이 되겠죠. 왜냐하면 구원받기 전에 나와 구원받고 난 이후에 나가 성경에서는 완전히 다르다고 하지만 지금 나 강인은 예전의 강인과 지금 강인이 같아요? 같지 않아요? 같은 사람이란 말이죠. 새롭다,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강인이 뭐 철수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완전한 새로운 몸을 가진다 할지라도 지금 나 철수 아니면 갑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이 오셔서 새로운 몸으로 바뀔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이 아이덴티티는 지니고 있을 겁니다. 어떤 몸이 될까요? 그건 저도 모릅니다. 성경에 묘사를 하고 있지 않지만. 근데 성경의 전체적인 이 맥락을 보면 우리의 구원이 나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한 채로 속사람이 바뀌듯이 최종적 구원은 이 겉사람 몸까지도 바뀌게 되겠지만 완전히 다른 존재는 아닐 거란 말이죠. 그렇죠? 이 아이덴티티를 보존한 어떤 몸을 가질 것인데 그건 어떤 몸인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예수님처럼 아주 신령한 몸은 있게 되겠죠. 그러나 그 이상은 알 수가 없어요. 자, 이걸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가 성경에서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전의 사람과 동일한 사람인 겁니다. 그렇죠? 속사람이 바뀌든지 뭔가 바뀌더라도 그 아이덴티티는 유지한단 말이죠. 이걸 종말론에 대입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자, 계시록 21장을 봅니다. 계시록 21장. 이 표해 놓으시고. 계시록 21장을 보면 너무 잘 아는 마지막 22장 앞에 21장이죠. 21장 1절을 보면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옵니다. 이건 이제 이단에서 신천지. <laughs> 원래 신천지라는 말이 얼마나 좋은 말이야. 그죠? 이단에서 이제 이걸 써가지고 참 우리는 어감이 안 좋지만 어쨌든 신천지가 도래한단 말이죠. 봅니다. 21장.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뭐라고요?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아요. 여기서 바다는 악한 세력을 상징하는 겁니다. 암흑 흑암을 상징한단 말이죠. 그 흑암도 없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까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뭐라고요? 없어졌다라고 하는데 이 없어진다라는 말이 완전히 새로운 땅으로 변한다는 뜻이 아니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나의 몸이 아니라 다른 몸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죠. 이 몸 그대로 있단 말이죠. 그죠? 예수님을 믿을 때도. 그리고 홀연히 재림 때 변화될 몸도 이 몸이 변하는 거지 다른 몸을 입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새하늘과 새 땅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아니라 다른 어떤 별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하늘과 땅이 우리는 모르지만 신비하게 바뀌지만 지금 이 하나님의 첫 창조물인 이 지구, 이 세상이 완전히 없어지거나 달라지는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새하늘과 새 땅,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라는 의미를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 말이 왜 중요하냐? 이걸 우리가 정확히 알면 우리에게 주어진, 즉 피조물도 어떻게 하고 있다고 해서 고통하고 있다고 했죠, 로마서에. 이것을 요즘에는 환경신학이라는 게 있어요. 환경신학. 환경을 다룰 때 우리가 무분별하게 우리 이익대로 마음대로 환경을 다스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실 때는 뭐예요? 지키고 마음대로 황폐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지키고 다스리라고 했습니다. 지키다라는 말은 뭐예요? 아바드, 섬기는 거예요. 이 땅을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대하느냐가 우리의 구원과도 긴밀한 연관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성도의 구원은 절대로 협소하거나 좁을 수가 없어요. 개인적인 차원으로 머물 수가 없단 말이죠. 개인적인 차원에서 나아가서 공동체로 나아가서 이 국가로 나아가서 더 나아가 세계로 나아가서 더 나아가서 뭐야? 말 못하는 미물의 이 온 피조물까지도 우리가 생각하고 고민하는 신앙이 뭐예요? 참된 크리스찬의 신앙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읽었는데 토인비와의 대화라는 책이 있어요. 아놀드 토인비 옥스퍼드 교수였던 역사 연구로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이 세계적인 석학인 이 토인비와의 대화를 보면 이 토인비의 사상을 대화 형식으로 풀어냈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게 뭐냐면 성도가 아닌 일반인 중에서도 일반 계시를 풍요롭게 깨달은 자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자연 문제, 기아, 환경, 굶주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심지어 화성 탐사라든지 우주여행에 가는 그 목적은 뭐예요? 인간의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한 거 아닙니까? 인간의 개인적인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것보다 사실은 어떻다는 겁니까? 우리가 발 디디고 살고 있는 이 땅에서의 기아와 굶주림과 환경 문제가 어쩌면 뭐야? 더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보다 미지의 영역인 우주를 탐험하는 것에 대해서 주의를 주는 경고의 말을 했던 내용이 나온단 말이죠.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땅을 발 디디고 살아가는 이 세상이 완전히 없어질 세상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돼요? 마음대로 해도 되죠. 베드로후서 3장을 볼까요? 사람들이 이걸 잘못 오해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2절, 13절을 보면 이게 종말론에 있어서 지금 계시록과 같이 계시록 21장 1절처럼 오해가 되고 있는 구절 가운데 하나인데요. 베드로후서 3장 12, 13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물에 어떻게 해요? 녹아, 불에 타가지고 완전히 그냥 탈 정도가 아니라 물에 싹 풀어지듯이 완전히 없어진다. 13절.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더. 자, 이거를 잘못 해석하면 이 세상이 다 없어지고 완전 새로운 땅으로 창조될 것처럼 생각을 할 수 있지만 3장 전체의 문맥을 보시면 어떻게 보느냐. 자, 노아 홍수가 있었던 사건을 설명합니다. 3장 5절부터 봅니다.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라 함이로다. 자, 그리고 이제 노아 홍수를 설명하는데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어떻게 되었다고요? 멸망한다, 사라졌다 이 뜻입니다. 다 파괴됐다. 자, 그런데 노아 홍수가 났을 때 이 세상이 다 없어졌습니까? 이 세상이 어떻게 됐어요? 죄인들이 사라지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죠. 7절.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되신 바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그리고 13절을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로 이 세상의 모든 죄악들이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로 보거든요. 요즘에는 셋 계열이 아니라 홍수와 하나님의 심판으로 더불어서 영적인 존재까지도 다 심판한 게 뭡니까? 노아 홍수잖아요. 이 세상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영적인 존재들까지 하나님이 다 심판한 그 사건과 지금 마지막 날을 비교한다는 것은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할 때 완전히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사라지고 새로운 땅으로 하나님이 창조한다는 뜻이 아니겠죠. 왜냐하면 노아 홍수와 지금 비교하고 있으니까. 노아 홍수 때 모든 악과 죄를 진멸하고 하나님이 새로운 인류인 노아를 탄생시켰던 것처럼 그리스도가 이 땅에 주님으로 재림하실 때에는 이 땅의 모든 악한 영들의 완전한 심판과 더불어 악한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자들을 다 정리하고 난 이후에 정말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가 살아가기에 걸맞는 땅으로 변모하게 될 것이다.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새하늘과 새 땅이고 새로운 피조물이고 우리가 구원받은 새 몸을 입는다는 의미란 말이죠. 이게 다 하나로 어떻습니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에서 머무르는 그러한 째째한 하나님이 아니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게 되면 우리 집이 잘 되고 내 아들이 잘 되고 그렇게 생각하는 건 이 세상의 모든 종교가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그냥 우상의 수준으로 전락시키는 거란 말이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죄악을 지금도 얼마든지 범할 수 있어요. 온 우주를 품고 계신 하나님을 마치 내 집에 부적을 붙여놓는 그러한 가신 정도로 격하시키는 것, 그게 뭡니까? 우상으로 섬기는 것. 하나님을 제2계명 하늘이나 땅이나 땅 아래에 있는 형상화시키는 작업이 뭐예요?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거대한 하나님을, 엄위로운 하나님을 나의 집안, 우리 집을 일으키는 신 정도로 축소시키고 격하시키고 하나님의 이름을 떨어뜨리는 것이 다름 아닌 뭐야? 우상숭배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예요. 성도의 구원이란 건 뭐냐면, 오늘 다시 돌아와서 로마서 8장 18절부터 뭐냐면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고난에서부터 사도 바울이 갑작스럽게 주제를 어디로 옮깁니까? 온 세상과 피조물까지 옮긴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천사들까지 나옵니다. 8장 마지막에 보면. 천사들까지도 우리의 그 구원을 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전포괄적이란 말이죠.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의 구원을 생각할 때 좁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집, 내 가정, 우리 아들, 우리 딸, 내 교회, 우리 교회. 그렇지 않습니까? 좀 더 눈을 열어서 넓게 온 세상 열방을 품고 또 우리가 먹고 마시고 숨쉬는 이 자연까지도 하나님 주신 거룩하고 아름다운 피조물로 알고 성도로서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또 그에 반응하고 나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포괄적인 이해와 더불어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좀 멋있고 품이 넓고 그러한 성도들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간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 안에서 우리가 로마서 8장 18절부터 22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과 자연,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이해가 얼마나 크고 넓은지를 다시금 생각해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구원이 우리의 1차원적인 차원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며 새하늘과 새 땅을 도래하게 하실 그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 세상에서 참된 그리스도인답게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정복하고 동시에 세상을 가꾸며 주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